지역대학 위기와 관련한 연속 보도, 오늘은 마지막 순서입니다. 취재진이 대학에 지원되는 금액을 분석해 봤더니 수도권 대학이 지역 대학보다 두세 배 더 많이 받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지역 대학들이 낮은 평가를 받는 원인이 되면서 악순환에 빠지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지역 대학 육성은 그저 말뿐이었을까요? 윤영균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북의 한 대학교 운동장입니다. 쓰레기가 가득 쌓여 있지만 관리하는 사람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 학교는 2010년 초부터 정부의 재정 지원이 제한되면서 생존을 걱정해야 할 처지가 됐습니다.
학년 내려갈수록 점점 이제 수가 많이 없어서 거의 200명도 안 될 것 같아요. 재작년이나 작년까지만 해도 4개, 그러니까 5개 있었는데 지금 간호학과랑 사회복지학과 지금 2개밖에 없는 걸로.
2019년 정부가 전국 대학에 지원한 돈은 12조 원이 넘습니다. 이 중 학자금과 국공립대 경상비를 빼면 수도권 대학과 지역대학에 각각 2조 6천억 원 정도씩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수도권 대학 수보다 지역대학 수가 2배 정도 많은 만큼 지역대학 한 곳에 돌아가는 지원금은 수도권의 절반 수준에 불과합니다. 연구개발 사업의 경우 수도권 대학이 지역대학보다 3배 정도 더 많이 받습니다. 지역대학을 육성하겠다는 예산은 생색내기에 불과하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구권 대학에 지원된 예산 중 지역대학 육성, 지역인재 육성을 위한 예산은 고작 4% 정도. 대구의 대학생 한 명에게 배정된 금액은 1년에 14만 원, 한 달에 10,000원 수준입니다.
지역 균형 발전이라든지 그런 논의들이 지금 되고 있고 국회에도 뭐 그런 논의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지역 혁신이 자생할 수가 있고 그다음에 지속할 수 있는 상태까지 저는 한 10년 정도 보거든요. 연구 역량이 강화될 수 있도록 좀 차별적으로 지원할 필요가 있다.
이처럼 정부 지원이 적다 보니 지역대학들은 대학 평가에서도 낮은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다시 정부 지원을 적게 받도록 해 악순환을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현 정부 재정지원 기준에서 고평가를 받으려면 지역대학들은 사실상 정원 감축밖에 선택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대학 입학생은 갈수록 줄어들지만 수도권 대학 집중 현상은 심해지고 있습니다. 지역대학의 고사를 막기 위해서는 전국의 모든 대학이 일정 비율로 정원을 같이 줄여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든 저는 권역별로 골고루 조금씩 아무리 그 상위권에 있는 대학이라 하더라도 정을 좀 내놓고, 대학이 그 한 대학이 없어지게 되면 그 지역 경제가 망합니다. 근데 사실은 조그만 지역에 있는 대학들일수록 힘들어하기 때문에 그런 대학이 살리도록 하려면 모두 다 정을 조금씩 조금씩 내놔야 되거든요.
지역 대학 위기는 지역사회 소멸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위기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역 대학 정책을 전면 재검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거세지는 이유입니다. MBC 뉴스 윤영균입니다.